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배추 샐러드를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배추 연한 데만 송송 썰었어요. 그리고 당근 조금, 파프리카, 홍 파프리카, 노란색 파프리카, 이렇게 양파 조금 이렇게 채를 썰어서요. 여기다 이렇게 담아 놨어요. 네. 그리고 여기다가 아몬드 슬러시 조금 넣을 거예요. 그러면 양념 먼저 소스 먼저 만들어 볼게요. 네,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소스는 다르지 않아요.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처음 보는 분을 위해서 또 한번 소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간장 2스푼 넣어요. 요거는 맛간장이에요. 네, 맛간장 2스푼, 그 다음에 마늘 1스푼 넣어요. 네, 마늘 1스푼, 그 다음에 식초 2스푼. 배추가 양이 많아서 식초는 3스푼 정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올리브유. 네. 올리브유 2스푼. 네, 올리브유 2스푼 나왔어요. 그 다음에 꿀이나 조청. 네, 꿀이나 조청 있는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꿀은 듬뿍 2스푼 넣어 보겠습니다. 1스푼, 2스푼. 네, 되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섞어주세요. 여러 번 했으니까 여러분 다 외우셨죠? 예, 특별한 거 안 들어가죠? 이렇게만 해도 여기 소스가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리고 고소하게 하기 위해서 항상 넣는 거 있죠. 예, 깨를 갈아서 넣으셔도 되고 통깨로 넣으셔도 돼요. 여기 듬뿍 들어가요. 쉬우면서도 맛있답니다. 예, 요거 샐러드를 해놓으면은요, 특별한 맛이 나요. 예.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색다른 거 드시고 싶을 때 이렇게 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양이 조금 많은 듯 한데요. 한번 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무쳐볼게요. 네, 이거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러면 달콤하고 아작하고 아주 특별한 맛이 난답니다. 이제 아몬드 슬러시도 넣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고소한 게 씹히기도 하면서 맛있답니다. 자, 간을 보도록 할게요. 이게 간이 약간 싱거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나 이건 싱거워도 맛있답니다. 자, 바로 이 맛이에요. 제 입맛에는요, 이 양이 오늘 조금 많아요. 그래서 간장도 조금 더 넣고요. 그 다음에 식초도 조금 넣어야 돼요. 됐어요. 이렇게 하면 간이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동안 했던 것보다 제가 양을 조금 많이 했나 봐요. 와우, 톡 쏘는 맛이 아주 좋아요. 네, 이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작아작 씹히는 맛이 아주 특별한 맛이 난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았고요. 위에다가 또 장식해야 되겠죠. 깨를 송송 뿌려 보겠습니다. 여기는 검정깨를 뿌려도 아주 좋을 듯 해요. 그죠? 네, 검정깨를 한번 찾아볼까요? 있는가? 와, 이게 또 찾으면 안 나오기도 해요. 그런데 오늘은 제가 검정깨를 찾아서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조금 뿌려 놓으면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배추 샐러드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배추 샐러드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예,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바이.